저는 오늘 가이사의 것, 하나님의 것, 이 설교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대제사장들이요, 서기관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신성에 대한 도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예수님을 죽음의 길로 이끌게 하는 그러한 모습이 오늘 말씀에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이러한 연출된 상황을 다 이해하고 아셨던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을 하십니까? 15절에요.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을 가져와서 내게 보이라고 그들에게 답을 제시해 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라는 이 해답은 이 데나리온에 적혀져 있는 문구와 그림을 바라보면서 너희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느냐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이 돈이 가이사에게서부터 나온 것이라고 믿는 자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믿는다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이라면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가이사는 누구 것입니까? 이 나라는 누구 것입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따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 아닙니까? 사랑하는 시은소교회 성도 여러분, 어디에 시민권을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나라에 있다라고 빌립보서 3장 20절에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 되는 그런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너무나도 살아가기, 우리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시국이잖아요. 하지만 이때 우리는요, 더 순결성을 지킬 수 있고요, 이때 더 깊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그 시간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큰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자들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묻어있는 것이 우리의 고난 가운데 과정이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해서 하나님의 통치 안에 그 법 안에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